감사합니다.
아,
너무 멋있네요.
너무 노래가 슬퍼요.
슬퍼요.
너무 노래가 슬퍼서
그러게요. 아, 부를 때마다 힘드네요, 이 노래는.
이게 참.
부르다가 울 뻔했어요.
아, 그랬어요?
네.
전 비음은 줄 알았는데.
이게 원래 이 감정 몰입이 되면은 긴장성 기흉과 함께 복합 증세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내 긴장성 기흉에 대해서 너무 파고들려 하지 마. 알겠지?
사실 중요한 건 이 곡을 작업할 때도 녹음할 때도 그렇고 우리 윤종신 선배님께서 누누이가 삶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한 뭐 나의 엄마, 나의 아내, 그리고 뭐 연인에게 건네는 이야기를 담은 노래인데 이게 그때 마지막 순간에 깨달으면 이미 너무 늦은 거죠. 그죠? 너무 늦은 거고 이제 소중한 사람들에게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미리미리 우리 다 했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근데 이런 분위기네요. 옆에 분 한번 쳐다보시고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아, 좋은데요? 다 한번 해볼까요? 당신 있어 행복합니다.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네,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해요.
태진이도 해주고.
네, 진짜 행복해?
아, 여러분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정말 사랑스러운 제가 <laughs> 바라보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따뜻한 마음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이거는 잘 표현 못하겠어요.
자, 저희 이제 진짜 물러가야 되는데 발걸음이 떨어지질 않네요. 네. 자, 그러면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으니까 떨어지지 않은 채로. 네.
여기 혹시 수원이 집이다 하시는 분 혹시 한번. 와, 정말 많으시구나.
왕갈비 맛있어요?
아, 수원은 왕갈비가 유명하다고.
네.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지금.
아, 저희 아버지도 수원 북중 나오셔가지고, 예, 수원은 잘 아는 곳입니다. 예, 그리고 저희 할아버지도 수원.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사실 뭐 저희 다음 곡 때, 아니 다음 곡이라고 얘기하면 또 하나 더 준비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어? 그러니까요. 마지막 곡이.
정말 이 노래로 나름 좀 마무리를 해도 좋을 노래 아닌가요?
맞아요. 너무 따뜻한 노래고, 이거 제목 말씀 안 드리고 바로 부를게요, 진짜로.
<laughs> 이거는 이게 저희 음반 수록됐지만 약간 좀 보너스 트랙처럼 됐어요. 그 노래 곡은 뭐 이미 아시겠지만 이게 setlist가 나왔으니까 저희가 어찌 보면 성악계 브아솔이잖아요.
편하게 들을 수 있는 곡입니다.
브라운 아이드 소울. 브아솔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렇지 않아요?
아, 저희가 성악계
싱가포르에서 그렇게 배웠어요. 브아솔이라고.
한국에서 그렇게 안 해.
아, 그래?
Brown Eyed Soul 맞죠?
네, 그렇죠.
네, 그 곡인데 굉장히 편하게 들으실 수 있는 곡이에요.
아니면 다 아시면은 같이 불러요. 네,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러브 발라드였습니다. 어떻게 저희가 불러도 어울립니까? 아, 감사합니다. 큰 응원이 됩니까? 아, 이 친구도 잘 들으셨어요?
저희가
아, 다행입니다. 저희가 또 브라운 아이드 소울은 너무 또 유명하고 저도 사실 브라운 아이드 소울 굉장히 팬이고 콘서트 하면 항상 가는 팬이에요, 저도.
네, 네, 저도요.
콘서트 가신다고요?
앨범 샀어요. <laughs> 근데 저희가 막 우와 이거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면 안 어울릴까봐 이렇게 좀 클래식하게 좀 한 건데 괜찮으셨나요?
해줘요.
홀리 플라워 전에?
그게 한 거예요? 그 기웅인데.
아, 귀여워. 그만 좀 놀려.
와, 죄송합니다.
이제
제가 모든 잘못.
그래, 대신 사과해라. 학교 후배잖아, 네가. <laughs> 아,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저희가 오늘 첫 콘서트고 또 준비를 또 열심히 했지만 그래도 또 아직 첫 술에 배부를 순 없고 아마 계속되고 저희가 여러분들 많이 만나면 만날수록 완성도 높은 노래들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앨범에서 미처 하지 못한 곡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건 순차적으로 저희가 앨범 나온과 동시에 또 많이 연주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마지막 곡 준비했어요. 정말 마지막 곡.
아, 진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진짜 물러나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정말로. 네, 저희도 아쉽고 저희 또 다음 저희 어디죠?
네?
저 어디 가요?
저희 전주.
아, 전주.
전주.
혹시 전주도 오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전주 다음 주에.
그때 한번 현수 형인가 누가 이렇게 아, 뭐 서울 오세요? 서울에서 봐요. 그랬는데 티켓 없어요! 그러시던.
저도 없어요.
그런 정보를 미리미리 캐치를 하고 말씀드리세요. 상처받으시잖아요.
죄송합니다.
네. 아, 빠른 사과 감사합니다.
우린 빨리 수긍을 빨리 하기 때문에.
네, 그래 잘못한 거 빨리빨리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잘한 것도 칭찬받고 그렇습니다.
아, 정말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너무 아쉽지만 저희가 얼른 집에 가야지 쉴 수도 있고 밥을 먹을 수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laughs>
또 여러분들도 또 오늘 일요일인데 또 이렇게 주말에 또 내일 또 월요일이고 쉬셔야 되는데 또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 2층 한 번만 불 켜주시겠어요? 잘 안 보여서 그런데.
네, 2층도 참 아, 너무 많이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손태진 씨 손 한번 흔들어 고맙습니다.
아, 네.
오, 다 흔들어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사실 마지막 이거는 저희 모두의 어떤 염원과 바람 같은 그리고 그죠? 삶을 담은 노래인데
라이브로는 한 번도 안 들어보셨을 텐데
라이브로는 한 번도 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것도 전주 나오면 아실 것 같아요.
정말 그렇죠.
전주는 다음 주.
아유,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근데 현수 형이 이런 거 하나 때문에 한 10개, 15개를 계속 던져요. 하나만 터지겠지 이러면서.
하나 걸리겠거니 하고. 네.
Impossibile Vivere라는 곡. 다 같이 비베레 삶이라는
라이브로 처음 들으실 겁니다. 저희 같이 Vivere 같이 이게 흔들면서 같이 우리
잘 살자 뜻이죠.
이 곡은 되게 불가능한 삶이라는 제목이 있는데요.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vivere vivere 살아내자 살아내자 열심히 열심히 노래 부르고 열심히 살아내자.
네. 저희 또 오늘 저녁 또 내일부터 살아내야 되니까요. 다 같이 Vivere 쉬우니까 여러분 같이 따라 부르면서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예. 아, 덕분에 좋은 에너지 너무 많이 얻고 돌아오는 것 같고. 현수 씨 어때요?
저도 에너지 진짜 많이 받았어요. 네. 갑자기 노래 부르니까 생각이 안 나요.
별이는?
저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태진이?
그래도 첫 공연인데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더 해야 된다는 거.
네, 매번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에너지 터질 뻔했어요.
네, 그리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또 저희 연주해주신 팬 여러분
정말
네.
또
감사드립니다.
그 외에도 많습니다. 저희 연출 감독님하고 음향 감독님, 조명 감독님, 저희 이거 이쁘게 해주시느라 여기
예, 조명 감독님, 음향 감독님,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들,
실장님도 계시고.
해주신 분들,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많으십니다.
앞으로 계속 좋은 공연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ella guerra dei numeri, che speranze hanno i deboli, forse brillano giusto un attimo per tornare nell'oscurità.
Sono ancora complice di questo gioco impossibile, ancora libero da male, e ogni volta ritornare a vivere, vivere, un rimedio alla paura. Vivere, vivere, una Che so che c'è. Dal balcone improvvisamente vedo gli alberi crescere e mi sembra che anche dentro me tutto sia migliore di com'è. Non lasciarti convincere che vinca sempre il più abile, la stupidità fatica, facce enormi senza storia. Vivere, vivere e capirsi e reinventarsi. Vivere, vivere, chi sa farlo meglio di te. Vivere, vivere, una promessa che hai fatto a me. Lasciare il cuore andare. Una promessa che hai fatto a me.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Finché c'è vita in te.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